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내용을 좀 가지고 왔는데요. 이 영상 하나로 리플의 미래 가치가 어떻게 바뀔 수 있는지 그 결정적인 단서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많은 분들이 리플 그거 소송 때문에 힘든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오늘 그 생각을 완전히 뒤집을 만한 사건이 터졌습니다. 오늘의 핵심은 바로 애플입니다. 애플이 리플의 가격을 두 배, 세 배 끌어올릴 수밖에 없는 이유, 오늘 아주 중요한 내용을 가지고 핵심만 정확하게 풀어드릴 건데요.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최근 리플 점 애플 점 컴이라는 서브 도메인이 생성된 사실이 알려졌는데요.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시장이 즉각 반응했죠. 엑스알피 가격이 일 점 오 퍼센트 상승하면서 이 점 구팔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자, 여기서 어떤 분들은 고작 일 점 오 퍼센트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하지만 여러분, 이건 단순한 가격 상승이 아니라 거대한 자본, 즉 스마트 머니가 소문의 가능성에 베팅하기 시작했다는 강력한 신호죠. 물론 팩트체크는 필수인데요. 현재 이 도메인에 접속하면 아무 기능도 없습니다. 그리고 애플은 아직 어떠한 공식 발표도 하지 않았죠. 그럼 이건 그냥 해프닝일까요? 과대 해석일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질문을 던져야 하는데, 수많은 코인 중에 왜 애플은 리플의 이름을 올렸을까? 여기에 모든 투자의 힌트가 숨어 있어요. 애플 같은 거대 기업이 무언가를 테스트할 땐 절대 아무거나 가지고 하지 않죠. 자신들의 비즈니스, 특히 애플페이라는 거대한 결제 생태계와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후보를 올려놓고 테스트를 시작하죠. 리플 네트워크는 세계 최초의 탈중앙화 거래소, 이른바 덱스의 기능을 지원하고 있고 맞춤형 토큰 발행도 가능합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쉽게 말해 리플은 단순히 돈을 주고 받는 코인이 아니라 그 자체가 하나의 금융 인프라라는 겁니다. 애플이 원하는 건 단순한 결제 수단을 추가하는 게 아니라 국경을 넘어 수수료는 더 싸고 속도는 더 빠르게 전 세계 수억 명의 아이폰 유저를 연결할 새로운 결제 고속도로를 원하는 거죠. 그 고속도로를 깔아줄 가장 유력한 기술 파트너가 바로 리플이라는 거고요. 그럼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비트코인처럼 속도가 느리고 수수료가 비싼 기술을 쓰시겠어요? 아니면 리플처럼 빠르고 저렴하며 확장성까지 갖춘 기술을 쓰시겠어요? 답은 이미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단순한 소문이 아니라는 증거는 또 있어요. 글로벌 거래소 제미니는 이미 엑스알피 테마의 신용카드를 내놓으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죠. 이건 뭘 의미할까요? 전통 금융과 디지털 자산이 빠르게 연결되고 있다는 뜻이고 그 중심에 리플이 있다는 방증입니다. 이미 거대한 금융회사들은 리플의 기술력을 인정하고 실제 비즈니스에 접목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그림이 그려지시나요? 이 리플 점 애플 점 컴 도메인 생성은 단순한 기술 테스트를 넘어 애플이 구상하는 차세대 글로벌 결제 시스템의 유력한 파트너로 리플을 검토하고 있다는 신호탄으로 해석해야 합니다. 만약 이 협력이 현실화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애플페이에 엑스알피가 통합되는 순간 전 세계 수억 명의 잠재적 사용자가 생겨납니다. 리플은 더 이상 소송에 발목 잡힌 코인이 아니라 글로벌 빅테크가 인정한 결제 기술 자산으로 위상이 완전히 바뀌게 되는 거죠. 많은 전문가들은 이천십팔 년도 사상 최고치 삼 점 팔사 달러, 그리고 그 길목에 있는 삼 달러 저항선, 이 저항선을 뚫어낼 가장 강력한 한 방이 바로 애플과의 협력이라는 카드라고 보고 있는데요. 지금의 일 점 오 퍼센트의 상승은 앞으로 다가올 거대한 파도의 시작에 불과할 수도 있다는 거죠. 여기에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를 고려해 봤을 때 비트코인 신고점 갱신 랠리가 시작되면서 우리 리플도 당연히 탄력을 받을 수는 있겠지만 다양한 알트코인들 역시 주목을 받게 될 건데요. 이미 벌써 리플을 포함해 이더리움, 도지코인, 시바이누 등 예전에 힘이 좋았던 코인들 위주로 바닥에서 하나둘 펌핑 장세가 나와주고 있죠. 다시 한번 거의 이 년 만에 돌아온 기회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런 시장에서는 어떤 코인에 관심을 가져야 큰 돈을 벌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돈 되는 이야기 시작합니다. 지금부터는 단 일 년 만에 단돈 삼십만 원으로 삼십억 원, 천 배 이상의 수익을 만들 수 있었던 실제 제 경험담과 노하우를 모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첫 시작도 여러분들과 그리 다르진 않아요. 주식으로 시작을 했었고 코인까지 포함한다면 전업 트레이더로서의 활동이 벌써 칠 년 가까이 되었네요. 지금의 저를 만들기까지는 그리 순탄하지만은 않은 기간이었는데 이렇게 큰 시드머니를 만들기까지 저도 참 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암호화폐 시장에서 성공이라면 성공을 이룰 수가 있었죠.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단순한 상승장이 아니에요. 완전히 새로운 판이 짜이고 있죠. 그래서 진짜 주목해야 할 건 가격이 아니라 기준입니다. 도대체 왜 세계 최강국 미국은 지금 그 누구보다 빠르게 암호화폐 시장을 제도화하고 관련 법안을 속속 통과시키고 있는 걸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암호화폐가 이제 단순한 투기 수단이 아니라 미래 금융 시스템의 한 축으로 인정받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중요한 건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미국이 주도하는 기준, 이 기준을 충족하는 코인들만 제도화 이후에도 살아남고 기관에 돈이 들어오고 진짜 폭발적인 상승을 맞이하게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질문은 단 한 가지. 미국이 지금 밀어주고 있는 그리고 기준에 맞는 코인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이미 시장은 그 답을 하나하나 보여주고 있어요. 엑스알피 리플은 에스이씨 소송 종결 이후 규제 리스크를 벗고 제도권 진입 일 순위 코인으로 급부상 중입니다. 리플이 발행한 알엘유에스디 완전 준비금 기반 스테이블 코인으로 지니어스 법안에서 요구하는 모든 조건을 이미 만족하고 있고요. 이 외에도 미국 정부나 기관 자금이 흘러들어가는 에이아이 기반 블록체인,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연동 코인, 이런 종목들이 바로 판을 설계하는 쪽입니다. 지금 시장은 무작정 오르는 장이 아니에요. 누가 미국 기준에 맞는가, 그 기준을 통과한 코인만이 살아남고 곧 터질 진짜 랠리의 주인공이 되겠죠. 그래서 오늘 영상 핵심 주제이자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를 시작으로 기관, 고래, 기득권자들이 확실하게 준비하고 있는 테마, 최근 미국을 시작으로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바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지금 글로벌 패권 경쟁의 새로운 전장이 되고 있고, 그리고 그 중심에는 다름 아닌 미국이 있죠. 먼저 우리가 인정해야 할 사실 한 가지, 미국이 지금까지 세계를 지배해온 가장 강력한 무기, 그건 달러입니다. 전쟁 없이도 한 나라의 경제를 흔들 수가 있고 정책 하나로 글로벌 자금의 흐름을 틀 수 있는 힘, 바로 달러 패권이죠.
미국은 이 달러 패권을 지키기 위해 전쟁도 했고 금융 시스템도 만들어 왔어요. 하지만 이제 이 패권이 흔들릴 조짐이 보이기 시작을 한 거죠. 왜냐하면 바로 블록체인 기술, 암호화폐라는 새로운 자산 클래스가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이 새로운 기술은요, 국경도 없고 중앙도 없습니다. 누구나 어디서든 빠르고 싸게 가치를 주고받을 수 있게 만든 혁신이죠. 미국에게는 위기일 수 있어요. 하지만 미국은 이를 곧바로 기회로 바꿔버립니다. 그 중심에 있는 것이 바로 스테이블 코인인데요. 많은 분들은 이 스테이블 코인을 그냥 일 달러에 고정된 코인쯤으로 알고 계시는데 그건 너무 단순한 이해예요. 스테이블 코인은 미국이 디지털 시대의 달러 패권을 유지하기 위한 전략적 도구입니다. 미국은 지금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 달러를 블록체인 위에 올려 전 세계로 퍼뜨리려 하고 있죠. 쉽게 말하면 달러가 디지털 달러로 탈바꿈하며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타고 더 빠르게, 더 싸게, 더 넓게 퍼져가게 만드는 거죠. 이건 단지 결제 수단을 넘어서 지정학적 통제력과 글로벌 지배력을 확장하는 수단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의 암호화폐 시장은 단순한 기술 경쟁이 아니에요. 국가 간 패권을 두고 벌어지는 디지털 금융 전쟁입니다. 특히 미국은 자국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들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며 기술과 금융 규제 모두를 자기 중심으로 재편하고 있죠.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지니어스 법안, 그리고 각종 스테이블 코인 규제 프레임워크입니다. 이제 암호화폐는 미국 중심의 새로운 질서 속에서 재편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건데, 단순한 탈중앙화가 아니라 미국 중심의 디지털 금융 질서로 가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스테이블 코인이 뭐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간단합니다. 가격이 안정된 코인, 즉 일 달러의 가치를 항상 유지하도록 설계된 코인이죠. 유에스디티, 유에스디씨, 그리고 최근에 떠오른 리플의 알엘유에스디 같은 것들이 있는데요. 이 코인들이 중요한 이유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처럼 변동성이 크지 않기 때문에 결제, 송금, 디파이, 거래소 거래에 최적화되어 있기 때문이죠. 실생활과 암호화폐 세계를 연결하는 디지털 화폐의 브릿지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미국은 이 스테이블 코인에 그토록 예민하게 반응하고 있을까요? 정답은 바로 이것! 스테이블 코인은 디지털 달러이기 때문이에요. 수많은 국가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달러처럼 쓰게 된다면 그건 기존 금융 질서에서의 달러 패권을 흔들 수도 있다는 말이죠. 그래서 미국은 지금 지니어스 법안, 에프아이티 법안 등 스테이블 코인 규제를 포함한 법적 프레임워크를 빠르게 마련하는 중이고, 자신들의 디지털 달러를 정식화하고 시장 전체를 미국 중심으로 재편하려고 하는 거죠. 이 와중에 시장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을까요? 스테이블 코인 시장은 이천이십 년대 초반만 해도 수십억 달러 수준이었지만 이천이십오 년 현재 삼천억 달러 규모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수치는 앞으로 더 가속화될 예정이죠. 왜냐? 글로벌 기업들, 금융기관들, 국가들조차 이제 블록체인 기반 자산의 기초통화로 스테이블 코인을 받아들이기 시작했기 때문에 국제송금, 씨비디씨, 국가 간 무역 결제까지 스테이블 코인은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새로운 글로벌 디지털 금융의 기준통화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프로젝트도 있는데요. 바로 리플의 알엘유에스디. 리플은 미국의 규제를 정면으로 받아들이며 정식 스테이블 코인인 알엘유에스디를 출시했죠. 이는 단순한 코인 하나의 출범이 아니라 리플이 미국 주도의 디지털 통화 질서 안에서 공식 파트너가 되겠다는 선언이었죠. 그리고 그 발표 직후 엑스알피 가격은 폭등, 시장은 즉각 반응했고 그 움직임은 스테이블 코인의 전쟁의 신호탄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 이 스테이블 코인 흐름 안에서 우리는 어떤 코인을 눈여겨봐야 할까요? 첫 번째로는 지금 화제가 되고 있는 리플 엑스알피, 이 지니어스 법안이 통과되기 전부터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를 발표하고 씨비디씨 인프라를 다수 국가와 함께 구축 중인 코인이죠. 이 연관성을 바탕으로 몇 개월에 걸쳐 분석한 끝에 찾아낸 종목이 바로 이 종목인데요. 국가 정부에서 지정한 스테이블 코인의 핵심 코인 기업, 대형 기업들의 투자가 진행 중인 것을 확인했고요. 기관 투자자들 역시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코인, 저평가된 자리에서 대량의 매집 물량이 포착되었을 뿐만 아니라 이미 대형 거래소에서 상장되면서 이제 저점을 올려주며 상승 추세를 만들어가는 코인이죠. 이 스테이블 코인이 전 세계적으로 사용되는 시기가 이 지니어스 법안 통과로 앞당겨진 만큼 최소 십만 프로에서 최대 구십만 프로 이상 폭등할 거라고 예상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즉 단돈 일만 원, 오만 원만 투자하더라도 구억 원, 사십오억 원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고요. 그래서 리플 코인보다 더 높은 확률로 큰 수익을 얻어낼 수 있는 매력적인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이 코인의 가격은 영 점 삼일 달러로 하나 약 사백 원 정도에 불과하고요. 최근 엄청난 자금들이 들어오면서 매집을 하고 있었는데 바닥에서 지니어스 법안 통과 이후 빠르게 추세가 전환된 지 불과 며칠 되지 않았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뉴욕 분석가들은 최소 연말까지 사만 원, 초강세 단계에 돌입하면 무려 이십만 원까지 전망하고 있는 종목인데요. 그런데 현재 종목명은 가려놨죠. 제가 공유를 안 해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화면에 보이는 조회수 옆에 표시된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구독자 백 퍼센트 무료 정보 혜택 받기 링크가 보이실 텐데요. 해당 링크를 눌러주신 후 간단한 설문지에 응답해 주시고 아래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확인하고 남겨주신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혹시나 컴퓨터로 시청 중이신 분들은 영상 아래쪽에도 파란색으로 백 퍼센트 무료 정보 혜택 받기라는 링크가 보이실 건데요. 클릭하시고 마찬가지로 응답란 완성해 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응답해 주신 구독자분들께만 적어주신 연락처로 빠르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아무리 좋은 정보와 좋은 아이템을 발견했더라도 실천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아무런 변화를 줄 수 없습니다. 행동하고 움직여야만이 앞으로의 미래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내가 리스크를 짊어지지 않아도 되는 투자금, 그게 누구에게는 만 원이 될 수도 십만 원이 될 수도 있겠죠. 거짓말 같겠지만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 부를 쌓는 투자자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내가 들고 있는 종목만 왜 안 올라가나 걱정하시는 분들이 여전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작정 기다리는 것만이 답은 절대 아니에요. 물려있는 코인은 탈출할 때까지 가져가시더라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장을 놓치는 어리석은 행동은 이제 그만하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